그럼 다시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 형상대로 지었다. 즉 하나님의 형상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그 한두 가지가 아니라 사실은 무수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그 좋은 부분도 있고 나쁜 부분도 있고 선행, 선의 부분도 있고 악의 부분도 있고 상당히 많잖아요. 어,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창세기 일, 이, 삼 장에서 어, 국한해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말할 수 있다면 뭐가 있냐면 하나님이 사람이 지으신 것을 결국은 기뻐하셨나요? 아니면 좀 마음이 상하셨나요? 마음이 상하셨잖아요. 그래서 사람 지으심을 한탄한다. 이런 말씀이 성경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어, 창세기 일, 이, 삼 장에서 저희 말씀은 사람이 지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실패작이다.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한 바가 있어요. 창세기 삼 장까지만 하면 실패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작품대로, 하나님의 뜻대로지 작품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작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릇을 만들면 공방에서 자기가 원하는 그릇이 아니면 어떻게 깨쳐 부숴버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진짜로 사랑이 많으셔가지고 깨쳐 부숴버리진 않으셨어. 에덴 동산 다 도려내보내고 그들을 다시 에덴 동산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작업을 하시는 거죠. 그 에덴 동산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작업이 바로 속사람을 세우는 이시와 이시와 역사예요. 사실은. 그게 창세기 사 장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이제 성경에 전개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어지기 때문에 지우지 말라고 그래요. 권집사님이 피곤해서 졸기 때문에 권집사님 도와주려고 지우지 말라는 거야. <laughs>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이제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결국은 또 결국을 이 보면은, 결국을 보면은 여기에 남자와 여자가 나오잖아요. 결국은 남자와 여자가 나와요. 남자 여자는 이거는 음, 그 동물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 동물 같으면 암컷, 수컷 이렇게 하지 남자와 여자라는 말은 안 하잖아. 그래서 앞, 앞 시간에 연놈이라고 했더니 아무도 안 놀라대. 너무 너무 그 고급 용어를 썼더니 이제 이런 의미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의미냐면 사실은 이거는 동물의 좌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암컷과 수컷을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릇이 그릇의 의미로 보면 몸년 그런 의미에서 한 거예요. 여러분들 욕하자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해 육해 하지 마세요. 어, 돈 많이 드니까 육회하면 또 돈 많이 드니까 육회까지 가지 마세요. 오해 가지 마시고요.
남자 여자를 만드는데 이게 어, 창세기 여섯째 날의 창조로 보면 이게 우리 형상이잖아. 어쨌든 어쨌든 우리 형상대로 지으신 거예요. 누가 얘기한 거기 때문에 이게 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기록하셨기 때문에 맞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형상인데 여기에는 각종 그 뭐야 기질이 들어가 있다고 표현을 합시다. 각종 기질이 다 있는 거야. 좋은 부분, 나쁜 부분 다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방금 그, 그 이 말씀을 어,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어, 후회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학교 다닐 때에 공부한 것으로 비추어 말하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사람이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항상 후회하셨다는 말씀으로 보면은 우리가 무엇을 학교 다닐 때 그, 그 배운 것을 볼 수 있냐면 성선설과 성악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 노, 노자 노자 젊어서 노자 그 사람은 성선설을 주장했네요. 성악설을 주장했네요. 내가 알기로는 성선설 같은데. 그러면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성선설이에요? 성악설이에요? 성악설입니다. 성경으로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이 사람을 짓고 후회하셨으니까 한탄하셨으니까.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면 성악설이 맞아요. 그 사람이 본래 악하다고 이미 성경에 정리하고 있잖아요. 인간 목사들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짓는다라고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목적은 본래부터 태어난 사람이 악한 것을 하나님의 본성인 선으로 이끌어 올리는 거예요. 땅에서 그래서 위로 이끌어 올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의 선이 사람에게로 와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지. 세상 말로 하면 형질 변경이야. 요새 형질 변경 때문에 국토부 장관 굉장히 그 곤혹을 치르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이게 이제 그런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후회하시고 인간을 지으시고 후회하시고 한탄하시고 어, 어, 그랬는데 에, 그 공방에서는 잘못 그려진 그림이나 그릇 같은 걸 깨쳐부숴버리고 태워버리고 어, 그래서 없애버리지만 하나님은 없애진 않았다.
에덴 동산 밖으로 내보내. 이게 결과론적인 거예요. 어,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론이 여기서 이제 성립이 되는 거예요. 어, 신학적으로 하면 구원론, 회개, 그 뭐 저기 그 에덴의 회복, 어, 부활 뭐 이런 거 다 이제 그, 어, 그 해당이 되잖아요. 신학으로. 그러면. 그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는데 우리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이미 여러 번 얘기했고 창세기를 이거 처음 하는 게 아니고 창세기 말씀을 들은 분들이 이제 있어서 아시는 바와 같이 남자 여자가 또 나온단 말이에요. 이 장에 가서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 이하에 가면 코에 생기가 들어가 있는 남자와 여자가 나오는데 거기에 남자와 여자는 바로 이시예요. 그래서 요것을 여기에 대입시키는 거예요. 결국은. 이게 창조하는, 창조하는 뜻이에요. 그런데 앞에 얘기했듯이 이것이 그릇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그리고 그릇이고 여기는 고화란 말이에요. 고화. 그래서 이걸, 어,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흙이라고, 어, 흙이라고 한 거란 말이에요. 흙이라고 한 거란 말이에요. 자, 근데 예, 저걸 흙이라고 했기 때문에 창세기 이 장 가서는 이슈와 이샤가 지어지는 것이 뭐냐면 이것들 중에 하나 그런 뜻으로 쓴단 말이에요. 창세기 이 장에서 생기가 들어가는 사람들은 이것들 중에 하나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이것을 진행하면 짧게 빨리 끝나려면 빨리 진행 속도를 빨리 해야 되는데, 남자는 여자는 네케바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데 이게 뭐, 뭐 히브리어일 뿐이지 결국은 남자와 여자 똑같은 거예요. 어, 이거는 어떤 것을 뜻, 뜻하냐면 그릇의 의미라는 얘기를 지금 계속 반복하는데 그릇의 의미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성별을 보면 남자와 여자가 있죠. 하나님 안에서 성별이 이렇게 남자와 여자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서 이미 사람을 만들었는데 창세기 이 장에서 다시 남자와 사람을 또 다시 만들잖아요. 근데 만드는 과정이 틀려. 만드는 과정이 일 장에서는 우리의 형상으로 했는데 창세기 이 장에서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요.
그래서 무엇으로 만들어졌느냐가 틀리다고 창세기 이 장에. 그래서 지금 창세기 일 장에서 남자와 여자 속에 창세기 이 장에 남자와 여자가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충돌이 일어나요. 충돌. 이게 뒤에 가면 이제 강한 전쟁이 되는 거예요. 각자의 마음속에. 이게 없으면 빛의 역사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내 안에서 그동안 가진 여러 가지 형질과 여러 가지 형질과 하나님의 본질이 왔을 때 이게 충돌되지 않으면 피알을 식별하지 못한다는 얘기를 어제 했죠. 피알 식별이 안 되면 다툼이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요. 이게 창세기 이 장에서 어, 그 아담이 선언을 할 때에 하나님이 운행하신 거 이렇게 말이 나오죠. 그게 바로 생기를 깨달았다는 뜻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있는데 자칼과 네케발로, 네케바로 히브리어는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어는 남자, 여자라는 말만 있지 영적 남자와 여자라는 이시와 이시아라는 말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이 창세기 일 장에서도 남자, 여자, 창세기 이 장에서도 남자, 여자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칼과 네케바는 창세기 일 장에서 쓰는 것 외에 나머지 구약 성경 어디를 봐도 자칼과 네케바는 거의 안 나와요. 전부가, 전부가 아내도 이시아, 여자도 이시아, 남자는 이시 이렇게 거의 다 나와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창세기 이후에 남자와 여자라고 언급되는 것은 성별의 남자와 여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로 봤을 때 남자와 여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적으로는 창세기 일 장에 말로 표현하는 남자와 여자는 둘이에요. 뭐 남자와 여자가 같을 수가 없잖아. 그런데 창세기 이 장에서 남자와 여자는 본질적으로 하나예요. 말씀 속에, 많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장차 내게 아들을 낳아줄 언약의 말씀이 있는가 하면은 그 말씀을 돕는 말씀들이 있는 겁니다. 어? 이게 창세기 이 장에서 좀 자세히 할게요. 어, 저는 이 정도 하고요. 그런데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 말씀을 빨리 맞추기 위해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일부 신학자들은 창세기 일 장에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이 짓고자 하는 결정적인 최종적인 남자와 여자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우리가, 맞는지를 우리가 증명해 봐야 될 거예요. 입증해 봐야 될 거예요. 그래야 거짓과 참이 나오니까. 입증하지 않으면 거짓과 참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실을 사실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사실을 사실해본다는 뜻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일에 대해서 그것을 조사해서 그 열매가, 그 진짜가 무엇인지를 알아온다가 사실을 사실하여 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우리 같은 한문 세대는 이걸 얼른 아는데 우리 젊은 세대는 잘 몰라요. <clears throat> 조금 자랑해서 미안해요. 어, 이제 이걸 우리가 사실하여 보면, 이 사실, 이 사실하여 살펴보면, 이 남자와 여자, 창세기 일 장에서 말하는 남자와 여자가 신학의 일부 신학자들이 주장하는 결정적인 하나님이 짓고자 하는 결정적인 남자와 여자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를 살펴보면 돼요. 여기서 우리가 가장 쉽게 살펴볼 수 있는, 입증할 수 있는, 사실할 수 있는 증거가 뭐냐면, 하나님의 창조 역사가 오늘 아침에도 이야기하고 어제도 이야기하고, 이야기한 것 같은데, 지금 하나님의 창조 역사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발원하여 지금 진일보하여 가는 과정이죠. 하나님의 말씀. 그렇죠? 진일보하여 가는 과정이라고. 그러면 진일보하여 가는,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창세기 일 장에서 남자와 여자가 완성된 하나님의 남자와 여자가 될 수가 없다고. 이것이 만약에 완성품의 남자와 여자라면 창세기 이 장에서 남자와 여자가 다시 나올 필요가 없다고. 창세기 이 장에서 남자와 여자가 사도, 사도 바울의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풀어놨거든요. 이런 말씀들로 사실하여 보면 창세기 일 장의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짓고자 하는 하나님의 본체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미지지. 그러니까 겉사람의 하나님의 본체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미지지. 그 속사람의 하나님의 본체란 말이에요. 그것이 이미 말했듯이 어, 그 믿음의 결국은 어, 영혼의 구원이다. 예수가 하나, 예수가 말하는 요한복음 사 장에서 하나님이 영이시다라고 한 부분이란 말이에요. 이 보이는 것은 영이 아니기 보이지 않는 것이 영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시와 이시아는 보이지 않는 영체지만 이 창세기 일 장에서 말하고 있는 이 사람, 우리 하나님 이 남자 여자는 실상이에요. 그래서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전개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전개형이라고. 결론까지 도출하는 전개형이지 결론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어디에서 끝난다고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있어요? 어디에서 끝나요? 요한계시록에서 끝나요. 그럼 요한계시록에서 끝나요? 지금 제가 요한계시록 끝나요? 라고 말했죠? 그럼 요한계시록 끝나요? 안 끝나요. 요한계시록 안 끝나요. 요한계시록 안 끝나는, 안 끝난다는 정, 저, 뭐야, 결정적인 증거가 뭐예요? 요한계시록이 계속 이제 저 요한계시록 어, 십 장 일어나서 십구 장, 이십 장 가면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거든요. 하나님의 사람이 돼. 비브라리 디온이 된다고 오늘 오전에 한 얘기로는 어, 작은 책이 된다고. 그런데 작은 책이 된 사람이 아멘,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로 끝나는 거예요. 그럼 주 언제 와요? 언제 와요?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주와 함께야 끝나거든, 성경은. 그래서 우리 저 지금은 전체에서 그런 얘기 안 하지만 어, 내 사십 대, 오십 대만 해도 전체에서 어, 예수 천국, 예수 천국 많이 했단 말이에요. 성경이 이제 그렇게 됐, 됐잖아요. 어. 그러면 예수로 끝나야 되는데 예수가 아직 없다는 얘기잖아. 예수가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 없잖아. 그럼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다고 다시. 그럼 다시 우리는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갈 데가 없는데. 어? 갈 길 잃어, 어느 노래 가사처럼 갈 길 잃어 방황하는 신세가 되는데 어디로 가요? 여기서 제가 처음 창세기를 하면서 쓴 용어가 뭐냐면 재창조예요. 성경에는 없어요. 성경에는 없는데 제가 편의상 재창조라는 용어를 채택해서 쓰고 있어요. 이 재창조라는 뜻은 뭐냐면 창세기 일 장은 이미 됐어요. 창세기 이 장도 율법적인 시대로 본다면 끝났어요. 창세기 삼 장 뭐가 나왔어요? 생명나무가 나왔어요.
결국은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 일, 이, 삼 장을 완성하는 데까지가 우리는 끝이에요. 그래서 재창조라고 얘기해요. 잃어버린 에덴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지 요한계시록에 증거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창세를 회복하는 거예요. 창세 회복을 재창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요, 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창세기로 시작했는데 창세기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요, 요, 저 창세기 사 장부터 요한계시록과 아멘까지가 그 에덴을 회복하는 과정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에덴을 회복하려면 어디까지, 어디를 가서요? 창세기 삼 장을 완성하면 돼요. 창세기 삼 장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요 부분을 재창조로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와야 끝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쉬지 않는 거예요. 그럼 어, 창세기 삼 장의 재창조가 우리의 영적 생활로 보면 마지막 말세의 시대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때가 진짜 말세의 시대예요. 여기서 제가 참고로 어, 누에를 말씀드릴게요. 누에. 여러분들 누에, 누에 다 아시죠? 누에가, 누에가 몇 잠 자야, 몇 잠 자야 집을 지어요? 누에가 네 잠 자야 집을 지어요. 누에 얘기를 왜 했냐면 네 잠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누에의 이야기. 누에가 네 잠이 필요해요. 여기 네 잠이, 네 잠이라는 게 뭔지 이해하시나요? 허물 벗는 거. 허물 벗는 게 네 잠이에요. 그러면 네 잠을 자면 우리가 보면 이런 과정이에요. 이런 과정이에요. 여기, 여기까지가 네 잠이에요. 여기 바다에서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원래 바다잖아요. 흑, 하나님 전형으로 그 흑암의 시대부터 시작해요. 이건 네 잠이에요. 그럼 네 잠을 자면 누에가 어떻게 돼요? 누에 모양이 어떻게 돼요? 누에가 투명체가 돼요. 누에가 투명체가 된다. 속이 다 보여. 빨갛게 다 보여. 백지장 이렇게 빛에 비춰보면 이렇게 관통이 돼서 보이잖아요. 어? 독서 백편 의자현이 아니라, 어? 그래, 투명체가 돼. 이때부터 실을 뽑아서 고치를 만들어 고치 같아. 이 고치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이 고치를? 어, 고치를 고치야 그냥. 고치를 뭐예요? 그리고 물어보면 내가 멍청한데. 고치가, 고치가 뭐냐면 속에는 이게 고치고 속에는 내가 좋아하는 번데기가 들어있어. 요 자체를 우리는 고치라고 그래요. 고치. 이렇게 집을 짓고 내가 여기 들어가는 거야. 이거를 볼 때 미리 얘기, 저 전에 얘기했듯이 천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집을 지어주는 것이다. 각자 집을 짓는다라고 했죠. 각자 우리가 집을 짓는 자다라고 복음서에 나오죠. 예수가 말하죠. 뭐 반석에 짓느냐 모래를 짓느냐 이렇게 나오죠. 바로 이런 거예요. 왜? 그럼 이게 성경에서 어떻게 증명하고 있냐? 요한계시록에 유리바닥 나오죠. 유리바닥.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부터 시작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으로 관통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는 거야. 하나님. 스크린이 없어. 가려진 데가 없어. 그래서 누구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바닥부터 시작하죠. 바다, 바다지만 사실 바닥부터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생 바닥부터 팍팍 겨가지고 어? 낮은 포복, 높은 포복, 여자들은 몰라. 낮은 포복, 높은 포복 하면서 여기까지 통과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고생 끝 행복 시작이 아니라 사실 따지고 보면 행복 끝 고생 시작이다. 근데 행복 끝 고생 시작인데 희망이 있는 고생이야. 희망이 있는 고생이야. 일반 교회에서는 죽을 둥 살 둥 해도 희망이 없는 고생이거든요. 이거 그렇게 된다고 그러는데 될까 안 될까, 뭐, 어? 어? 뭐 나를 사랑한다는데 뭐, 뭐 언덕 위에 집을 짓고 뭐 이럴까 저럴까 뭐, 뭐, 그, 저 남진인지 뭐 북진인지 노래 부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그런 식이라고. 근데 우리는 이 말씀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진짜로 듣게 되면 뭐가 생겨요? 고치가 보여요. 고치가 보인다는 뜻이 뭐예요? 확신이 생긴다고. 응? 한번 부어봐. 십일조를 한번 내봐. 내가 내 천국 창고에 어? 내가 선물을 넘치게 부어주지 않나 한번 시험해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시험해본 사람 있어요? 시험해본 사람 있어? 어, 한 사람이 있대. 다른 사람은 표현, 표현을 안 해. 그래도 시험해봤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진짜 채워주신다고. 뭐로? 뭐로? 하나님의 선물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채워준다고 생각 말씀으로. 자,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 해서 조금 이제 내일 더 할 거예요. 내일 좀 요 부분을 좀 보충해 드릴게요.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그 오늘 말씀은 모두 마치기로 하고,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